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티티비의 오티입니다. Let's get it on. 오늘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전만 일을 하고 오후에는 돈을 좀 쓰러 가겠습니다. <laughs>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또 돈 쓰는 일 아니겠습니까? 올해 들어서 오늘이 가장 하루 만에 돈을 많이 쓰는 날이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후에 돈을 많이 써야 되니까 오전에는 조금이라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오전엔 좀 파이팅 있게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파이팅 있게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럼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on. 자, 첫 번째 픽업하러 왔습니다. 1시간 만에 픽업을 했어요. 1시간 만에. 아, 지기네. <laughs> 안녕하세요. 신당동 가는 퀵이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그 출발지를 잘못 입력한 것 같은데, 주소 좀 다시 말씀드리면 이쪽에서 혹시 픽업 가능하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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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여기서 가깝나요?
네, 한 차로 10분 정도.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첫 번째 픽업 완료. 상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순화동 가는 퀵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주소는 여긴가요? 예, 물건. 안녕하세요. 어이구. 아이고, 똥침이네. 안녕하세요. 퀵서비스요. 이거 가져가면 돼요? 이거 가져갈게요. 서울숲 2기. 네, 안녕하세요. 역시 여기는 박스. 네. 전화 또 안 받겠지? 와, 여기 어떻게 찾아가려나? 사장님, 여기 에스컬레이터는 어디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선생님, 저 아까 퀵인데요.
아, 예.
여기 A에 5-1 왔는데 문이 잠겨 닫혀 있거든요.
네. 아, 그 매장 앞에요?
예.
디오트?
예. 아, 여기 A 5-1 왔어요. 라온.
네, 라온 앞에.
예, 칸막이 이거 천 쳐져 있는데 이거 안에 넣어 놓을까요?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사진 찍어 보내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죄송한데 여기 동문 에스컬레이터 그 어디 있어요?
동문이 어느 쪽이에요? 동문? 이쪽 아니면 저쪽?
예. 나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면 바로 외부로 나오는 그 있잖아요.
저기요.
아, 이쪽으로 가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길 나오는데 여쭤보시는
네.
그 너무 해가지고.
계단으로 가야 되나? 아, 진짜. 오, 존나 미로야. 씨, 어려워. 일로 나가면 어디가 나오지? 오, 됐어, 됐어. 살았어. 어려워, 씨. 세요. 네. 받으시는 분 성함 좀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형님들 이렇게 오전 모든 업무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50분이에요. 제가 오늘 돈 쓰러 간다고 했잖아요. 오늘은 프로모터에 가서 구동계를 교체할 생각입니다. <laughs> 제 엑스맥스가 9만 킬로 거의 다 왔어요. 8만 9천 킬로 탔는데 제 구동계 갈 때도 됐고 구동계 모든 부품들을 싹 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큰 돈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얼마 벌지도 못했는데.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 성수동에서 완료를 했고요. 이제 면목동에 프로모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같이 돈 쓰러 가시죠. <laughs> 걔 아무도 없느냐? 형 좀 아는 척 좀 해줘요. 왔는데.
내 전화 안 받았잖아.
<laughs> 사장님 보고 싶었어요.
난 항상 가고 싶어.
자, 나 오늘 구동계 싹 갈 겁니다. 부품 하나하나 전부 다. 그리고 내 정신 상태까지.
그건 힘들어.
자, 이제부터 진상을 좀 떨어볼까? 오늘 싹 갈 겁니다, 내 거. 뭐 할 거냐면 오일 필터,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에어 필터, 구동계 필터, 그리고 구동계 부품 싹 다. You know? 좋아. 오일은 카타나지. 야, 부품들이 이렇게 많아. 미리미리 사놓는 저 센스. 사장님 멋있어. 오, 미리 주문할 필요 없는 프로모토. 아, 좋습니다. 랑 아우터랑 슈, 무브볼, 벨트.
슈.
돈 쓰는 날이니까.
형이
야, 진짜 이거, 야, 이거 문제 있네.
서울이
기가 막히네, 그죠? 아, 진짜
내가 이거 구동계 한 번도 안 까본 거야.
네, 형은 처음 까봅니다.
알고 있는데 여주 들어가다 오토바이 썼잖아. 진짜 그때 진심 울었다. 오다 오다로 양평에서 반포가 5만 원짜리 떠 있는데 한 시간 동안 안 나가.
형.
고착됐어 저거는. 시키고 이래.
태민이 형은 올 때마다 레전드로 쓰는 거야.
내가 올 때마다 약간 레전드를 찍는 거 같지?
아이 뭐 이런 손님도 있고 저런 손님도 있고.
바봤냐 바라. <laughs> 오! 됐어!
네. 여기에서 이제 쩔어가지고. 쩔어가지고. 고착돼서.
그러면 내 오토바이 쩔어?
개쩔어.
아, 기가 막히네.
근데 좀 말려야 돼.
아우.
영롱하잖아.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 아, 새거. 클러치 슈. 이야. 기가 막.
이게 보면은 옆에 기존품을 보면 안쪽이 갈렸는데 요거는 싱싱하잖아.
예. 예.
평탄이잖아. 너무 썩었잖아.
이야.
깔부터 이거.
기가 막히네, 형님.
아,
안 받은 사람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좋아, 좋아.
한 1시간 분량 나오려나?
이 미션 오일이 제일 좋은 거예요?
현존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이건 얼마예요?
요거?
응.
비싸지.
얼만데?
이거?
응.
많이 비싸지.
얼만데?
3만원.
아, 3만원? 근데 엄청 좋은 거예요?
엄청 좋은 거.
자, 구동계 완료. 사장님, 오늘 정비비 결제하겠습니다.
아, 예?
나 돈 쓰러 왔으니까 오늘.
구동계, 무브볼, 드라이브 페이스, 무브볼집, 벨트, 보스 등등등.
네. 네.
앞 전체, 에어 필터, 구동계 필터, 오일, 카타나, 5W30, 오일 필터, 뒤패드, 미션 오일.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가지고 뒤에 클러치, 아우터, 총. 잘생겼으니까 좀 빼고.
자, 그러면 현금으로 여기 결제할게요.
원가도 안 나. 원가도 안 나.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
아.
내가 좋아하는 외로운 빨갛게 shooting top. 너 뻔하잖아 화름 black 원함이 볼페리 걸어다니는 느낌이야.